안녕하세요. 인생즐김씨 김씨입니다. 유튜브 시작하고 드디어 첫 외국을 갑니다. 베트남에 가는데 이렇게 가방 하나 딱 옷가지들 하고 이거 여행용 낚싯대 여기 딱 들어가거든요. 제일 작은 거 찾는다고 찾았고, 그 다음에 소품 가방 하나, 그 다음에 릴 하나, 딱 이렇게 간단하게 해가지고 정해진 곳도 있고 지나가다가 물 보이면 몇 번 던져보고 그런 식으로 관광도 하고 낚시도 하고 완전 전문적인 뭐 베트남도 감성도 하고 무늬 오징어 많이 하던데 굳이 그렇게 하려면 너무 먼 거리를 가야 돼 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너무 빡세게 그렇게는 안 하고 제가 그 가게 된 곳 근처에 가가지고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안 아파야 될 건데 뭐 잘못 먹고 또 아프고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공항으로 고고. 아싸, 면세 담배 샀다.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공기가 흑 하는데 바람 불어서 그나마 좀 낫네. 한여름에, 아, 한낮에는 엄청 덥겠다. 어우, handsome guy.
Xin chào.
Xin chào. 오늘, 오늘이 아니지. 계속 우리의 발이 돼줄 현지. 어이, 내 집도 들어주네. 아, 오토바이하고 얽히고 설켜가지고.
아니, 쭉 가야지 더 많아요. 저기 봐요, 저기 줄 서 있는 거.
야, 역시 오토바이 많네. 이게
와, 대박이다. 신기하게 사고 안 나요.
그 사람이 다 얽히고 설켜가지고 사고 안 나네 그래도.
원체 천천히 가니까 속도가 낼 수가 없거든.
요걸 와, 이렇게 어 이렇게 저어가지고.
매울 건데?
저는 원래 매운 거 잘 먹으니까요. 예. 이거 이렇게 쫙 뿌려 먹던데.
뿌려 먹는 거야.
예.
숟가락 있어야지.
매콤할 것 같다.
이거 먹으래잖아요, 이거.
<laughs> 이거
난 엄청 좋아하거든.
잠깐만요. 한번 시도해 볼까? 좀 자르고. 음,
음, 맛있어요.
맛있네. 와, 진짜 매워 보이는데. 먹을 만큼 맵네. 먹을 만큼 매워. Good, 맛있다.
Ok, trà đá.
응? 어떤 거?
Trà đá.
사장이 뭐야?
Trà đá, trà. Bỏ xe đang ngồi trong quán ăn nè. Anh kia anh hỏi gì nè?
밥 먹었으니까 커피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커피를 블랙을 먹어도 되죠?
예.
아니, 여기 베트남 그 연유 커피인데 너무 달거든.
예.
그냥 그냥 블랙을 먹어요.
저는 블랙.
어.
와, 엄청 좋네. 엄청 좋아. 핫플레이스 같은데. 아, very good, very good. 담배 이거, 담배? 어, 배터리도 주고 좋네. 엄청 특이하게 나오네. 어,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요?
뚜껑을 열어서 얘를 내리고,
어, 열어서, 어떻게?
그리고 커피를 부어요.
얘를 내리고, 어?
Ô,
아, 뚜껑을, 뚜껑을 먼저 열어야 돼요. 아니, 밑으로 흘러, 밑으로 흘러요.
아, 아, 아하하.
그 뚜껑에다가, 예.
어, 그렇게 하고, 커피,
그래서 커피를 부어요. 이걸 여기다 부으면 돼.
ngọt nè, đường.
어, 아,
얘는 설탕.
Uống ngọt nè nè.
어, 슈가,
Đắng nha, có kem đắng.
어, 하고, 설탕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어, 으이씨, 나무까지.
어, 됐어. 네, 달달하게 먹으려면 넣는 거고. 근데 커피가 상당히 진해.
엄청 진할 것 같, 같네. 나는 이거 좀,
어, 좀 쓰죠, 됐어.
Quen quen xíu xíu.
설탕을 녹여서 넣어야 돼. 얼음물에 들어가면 설탕이 잘 안 녹아서 설탕을 넣을 거면 뜨거운 커피에 설탕을 녹이고 넣어야지.
음, 고소한 맛이 나는데.
베트남 커피 맛있어요.
어,
커피도 많이 나고.
맛있네. 고소하, 엄청 고소하네.
아, 여기다 부어, 이제 거기다 왜 부어. 아유, 이거.
아, 어, 예, 음.
여기 내려오잖아요. 그럼 요거 또, 요거 또 부어도 돼요. 물 나오는 거 여기다 부으면 돼요.
이 담배하고 이거 옛날 풍경 맞죠? 우리나라 구십 년대 풍경. 이제 오토바이 대절해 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낚시방 갑니다.
또 찍어줘? 아, 이 새끼가 이거 안 찍는다 그러더니 또.
낚시방.
Anh làm youtuber qua đây đi quay.
이거 안 찍어줘, 가볼게.
Quay chơi rồi về hả? Ừ. Có chuyện tương lai nó có cái
오토바이 타고 낚시 가게를 가보자.
hãy đi em gửi em tiền.
베트남 오빠 달려.
Nay nó lên bao nhiêu phần trăm? Hồi tối ăn tôi hai mươi phần trăm á. Lúc đầu mà chạy mà chạy nó tính điểm á, má tính mười mấy điểm xong rồi dưới lên ba mươi điểm.
후후. 너 뭔 말을 그리 하니? 하나도 모르겠네.
Đó chạy lúc ra áo chiến binh là nghỉ. Má áo chiến binh là bắt đầu lên sút rồi.
낚시 가게도 없는데 문 닫았네. 어디를 가야 될까 이제?
Không đi vô quán hàm đi, đi vô quán hàm nó dễ.
우리나라에서 삼치기 안 되지 않나? 이 삼치기 사치기 뭐 다 하는 것 같은데.
Biết đường vô quán hàm không? Đi thẳng qua. À, về
부딪힐 것 같은데 희한하게 안 부딪히고 잘 다니네.
đi đi thẳng đi, đi thẳng cho dễ.
안 부딪혀. 절대 안 부딪혀.
Nó, nó đặt mấy cái liên khu á, đụng vậy đâu có chính xác đâu. Má nó liên khu nó chạy khùng luôn á.
와, 아슬아슬하다. 오.
Vô mấy cái quận chín á thì nó còn uh, dễ.
절대 안 부딪혀. 아. <laughs> 아.
형이 보니까 체험하려고 찍어줬구만.
완전 다리에 쥐가 날라고 하는데.
나는 괜찮으니까 오토바이 많이 타봐갖고.
예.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호치민의 핫플레이스 같은데
내가 배가 안 부르면 이런 거 못 먹는데.
Nào mới kìa.
이게 맹그로브 crab인가 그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서 골라야 돼, 먹을 거를, 우리가 먹을 거를.
우리나라 병어도 있네. 예. 별로.
이제 얘가, 얘가 결정하지. 내가 얘기를 해놨으니까 가.
예.
Ừ.
음. 아.
어, 어. 자, 네가 지가 보고 싱싱하지가 않다고 딴 데로 간다고.
예, 예. 아.
일단 해산물을 얘기해놨으니까 얘가 딴 데로 가야지.
예. 싱싱한 데를 찾으면 이제 들어가겠네요. 저기도 있네. 두리안은 없는 것 같은데.
사오랭, 사오랭, 사오랭.
Sầu riêng.
우리끼리도 말이 이리 안 통해가지고. 여기 호텔 잡았는데 깔끔하네요. 우리나라 돈 한 방에,
아, 패스포트. 패스포트. 예, 나도 저 여권 끊어야 돼.
한 방에 이만 오천 원?
동네 네가 둘이 자니? 야구?
아늑하네. 아, 신발 신고 들어올 수 있는 곳이네. 아늑하네. 한국 돈, 한국 돈 이만 오천 원.
음, 엄청 크네.
와, 여기 낚시하시네. 바로 옆에. Wow, catfish. 큰데?
Bác tiện bỏ mấy con này luôn.
오, 한 사십 될 것 같은데.
아, 여러 마리 잡아놨네.
예. 오, 잘 무는가 본데.
살림망이 있네.
어. 한 보여주실 건가 보네. 아니네.
그냥 집어넣는 거네.
야, 많이 잡았다. 저, 저쪽이 숙소고요. 바로 앞에. 여기 view가 엄청 좋아요. 여기서 커피 한 잔, 요 커피숍이니까 커피 하나 시키고, 소주하고 이거 과일 사온
Hết dừa.
겜!
거
Kem à?
이거 겜, 어, 겜 하나, 못가이?
하나 먹고.
커피.
아, 요 앞이, 이 앞에 테이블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 강이에요. 저기 보이는 저 길쭉한 저 건물이 여기 베트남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라 하더라고요. 저 완전 부자 동네, 저 아파트들 완전 상위 몇 프로들 사는데 view가 좋습니다. 오늘 한 잔 먹고 편집하고, 낚시 관련된 컨텐츠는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될 것 같고, 오늘은 관광이죠, 관광. 경치 좋습니다. 한 잔 먹고 들어가서 오늘 푹 잘게요. 내일 거기 갈 겁니다. 무이네, 예, 무이네라는 곳인데 거기 바닷가가 있더라고요. 그쪽에 가서 뭐 가재 같은 거, 뭐 새우 이런 것도 먹고, 그거 뭐지? 어, 낚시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위와 싸워가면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